안녕하세요. 저 경기도 광주시 갑 더불어민주당 소병훈입니다. 오늘 뭐 토론회를 공동 주최하는 걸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박주현 의원님이 다 하신 겁니다. 저는 그냥 비슷한 법안 때문에 <laughs> 고맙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토론회 발제를 맡아주신 최태욱 교수님, 토론 참여해주신 박근용 참여연대 사무처장님, 그리고 경향신문 이대근 논설위원님, 중앙선관위 신광호 법제과장님, 그리고 입법조사처 김도락 조사관님, 그리고 저희 그 안전행정위원회 김영재 수석전문위원님 모두 고맙습니다. 지난 가을부터 정말 많은 국민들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마음에 큰 상처를 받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나마 다행히 특검의 활동 그리고 탄핵에 대한 운용 기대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어느 정도는 위로받고 있었는데, 최근 들어서 또 특검 연장 문제하고 탄핵 결정 문제가 또 국민들 마음을 좀 조금 조마조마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이 사람도 사람이지만 그 제도를 제대로 갖추지 못해서 있었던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 국회에서도 뭐 개헌특위가 가동이 되고 있고, 그런데 그에 앞서서 준비해야 될 게 아마 선거제도의 개혁이 아닌가 싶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선거제도에 대해서 부족하다, 그리고 아쉽다, 고쳐야 되겠다 하면서도 막상 때를 놓쳐가지고 선거가 다가와서 그때서야 서두르다 보면 서로 각 그 개인 간이나 정당 간의 이해관계가 충돌하다 보니까 선거제도 자체에 손질도 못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일찌감치 시작하셔가지고, 그리고 일찌감치를 시작해서 많은 국민이 원하는 그런 선거제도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 선거제도 관련해서 몇 가지 그 개정안을 발의를 했는데요. 한 가지 제가 그 발의한 것 중에서 꼭 실현됐으면 하는 것이 시민들의 그러니까 모든 시민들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그 대표가 선거를 통해서 뽑혔으면 좋겠다. 예를 들면 우리나라는 그 사표가 많지 않습니까? 특히 국회의원 선거 같으면 저는 20대 총선을 보면 전체 1,200만, 2,400만 정도가 유권자였는데 투표에 참여한 사람은 1,200만 밖에 되지 않습니다.
그리고 그 1200만 중에서도 600만 정도만 그 600만 정도의 그 지지를 받은 사람은 당선을 했고 나머지 600만 정도의 지지를 했던 시민들의 대표는 뽑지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25%짜리 대표라고 볼 수도 있겠죠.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비례대표제를 좀 고쳐서 모든 사람의 그 후보를 한 명이라도 뽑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발의한 것 중에는 그 권역별 비례대표제가 있는데요. 저희 그 모든 국회의원들이 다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전국에서 유명 인사들, 전국적인 그 전문가들만 뽑을 게 아니고 지역별, 권역별 그 전문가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못하는 부분을 지역의 그 권역별 비례대표가 뽑혀서 그 일을 해줬으면, 그러면 그 지역을 더 잘 아는 전문가들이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. 한 가지 제가 그 단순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. 제가 경기도 광주시 갑인데요. 20대 그 분구가 되면서 이제 인구는 34만 도시에서 제 지역구는 16만으로 줄었습니다만은, 지난 선거에서 저희 지역구 그 유권자 수는 11만이고 6만 명 정도가 투표에 참여했습니다. 근데 제가 3만 표 얻어가지고 불과 한 3.5% 차이로 당선이 됐기 때문에 3만 명에 달하는 우리 광주 시민, 광주시 갑구의 그 시민들은 투표해놓고도 자기 표를 대표할 수 있는 대표를 갖지 못했습니다. 정말 그 이 시대에, 이 개명천지 21세기에 표의 등가성, 사람의 차별도 서러운데 자기의 그 표까지도 차별받는 이런 그 폐단은 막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오늘 토론을 통해서 좋은 안을 마련해 주신다면 저도 그 관련 상임위이기 때문에 안전행정위에서 열심히 여러분들의 뜻에 맞는 그런 법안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소병훈 의원님 인사 말씀 주셨습니다. 박지현 의원님 인사 말씀 듣기 전에 지금 그 국민의당의 박지현 대표님 또.